비아그라 없이 이것 했더니 오늘 밤부터 당신 몸이 반응합니다. 차분하면서도 공감 가는 목소리로 혹시 요즘 나이 탓이라는 말로 모든 것을 체념하고 계십니까? 침대 위에서 느껴지는 당황스러움, 예전 같지 않은 남성으로서의 활력? 혹시 이 영상을 클릭하신 당신이라면 아마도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죠. 아, 이제 고장났구나. 더 이상 방법이 없구나라고요. 그래서 결국 비아그라 같은 약에 의존해야만 한다고 결론 내리시곤 합니다. 하지만 잠시만요. 만약 제가 비아그라 같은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심지어 하루 이만 원도 들지 않는 비용으로 빠르면 오늘 밤부터 당신의 몸이 다시 예전처럼 뜨겁게 반응할 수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어떠시겠습니까? 놀랍고 어쩌면 믿기지 않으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건 허황된 약속이 아닙니다. 저는 당신의 몸이 고장난 것이 아니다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단지 당신의 몸이 잊어버렸거나 혹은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오늘은 그 잃어버린 활력을 되찾는 아주 현실적이고 과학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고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비밀을 말이죠. 이 영상 절대로 놓치지 마십시오. 일 문제 진단 및 전문가의 시각. 여러분, 남성에게 찾아오는 활력 저하, 특히 발기력 저하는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돌릴 문제가 아닙니다. 물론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러운 변화가 찾아오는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적인 기능 상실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비뇨기과를 찾아 호소를 하시지만 사실 이 문제의 근본 원인은 생각보다 단순하고 또 의외의 곳에 있습니다. 저희가 분석한 전문가의 의견에 따르면 발기력 저하의 가장 핵심적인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는 바로 하체 혈류 순환 문제입니다. 남성의 그곳은 엄청난 양의 혈액이 순식간에 몰려야만 단단해질 수 있는 기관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혈관이 좁아지고 탄력을 잃으면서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치 수도관이 녹슬고 좁아져 물이 시원하게 나오지 않는 것과 같은 이치죠. 아무리 강력한 약을 먹어도 수도관 자체가 막혀 있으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쩌면 더 중요할 수도 있는 원인은 바로 뇌에 학습된 무력감입니다. 과거의 실패 경험이나 성기능 저하에 대한 심리적 압박감이 뇌에 각인되어 실제로는 충분히 가능한데도 불구하고 뇌가 스스로 작동을 멈춰버리는 현상이죠. 마치 한두 번 넘어져 본 아이가 아예 걷기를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남성들이 이 심리적인 벽에 부딪혀 좌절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당신의 몸은 고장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관리와 훈련이 부족했을 뿐입니다. 이제 그 근본적인 문제들을 해결하고 다시 당신의 몸을 활성화시킬 구체적인 방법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세 가지 핵심 해결책 제시. 그렇다면 비아그라 없이 매일 이만 원씩 쓰지 않고도 어떻게 활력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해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핵심은 바로 하체 혈류 순환 개선과 뇌의 재훈련입니다. 이 두 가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세 가지 전략을 공개합니다. 첫째, 하체 혈류 자극 운동입니다. 말씀드렸듯이 발기력은 결국 피의 힘입니다. 하체, 특히 골반과 회음부 주변의 혈류를 활성화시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매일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몇 가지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케겔 운동은 익히 들어보셨겠지만 단순히 항문만 조이는 것이 아닙니다. 소변을 참는 듯한 느낌으로 골반 저근을 오 초간 수축하고 오 초간 이완하는 것을 반복합니다. 여기에 스쿼트나 런지와 같이 하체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을 병행하면 금상첨화입니다. 거창한 헬스장을 갈 필요도 없습니다. 집에서 매일 십 분씩만 투자해도 당신의 하체 혈류는 몰라보게 달라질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꾸준한 실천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운동들이 쌓여 당신의 혈관은 다시 젊음의 활력을 되찾을 겁니다. 둘째, 시트롤린과 아연 보충입니다. 비아그라의 대안으로 제시되는 강력한 자연 유래 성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시트롤린과 아연입니다. 시트롤린은 우리 몸에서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합니다. 이 산화질소가 무엇이냐? 바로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핵심 물질입니다. 자연적으로 혈관을 넓혀 피가 시원하게 흐르도록 돕는 것이죠. 마치 꽉 막힌 수도관에 녹제거제를 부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아연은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남성 활력의 근원인 호르몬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가지 성분은 부작용 걱정 없이 일상적으로 섭취하며 당신의 몸을 근본적으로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조합으로 놀라운 효과를 보고 계십니다. 비아그라처럼 한 번 먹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몸의 환경을 개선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셋째, 뇌훈련법입니다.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이지만 저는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뇌에 학습된 무력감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뇌는 몸의 모든 반응을 통제합니다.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이나 심리적 압박감에 갇혀버리면 아무리 몸이 준비되어 있어도 뇌가 명령을 내리지 않습니다. 이 뇌 훈련은 일종의 감각 되살리기입니다. 시각적, 청각적, 그리고 촉각적인 자극을 통해 뇌가 다시 성적인 반응과 즐거움을 연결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건전한 시각 자료를 활용하거나 파트너와의 친밀한 스킨십을 통해 성공적인 경험을 뇌에 지속적으로 각인시키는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자극이 아니라 뇌가 긍정적인 피드백 루프를 만들도록 돕는 과정입니다. 이 뇌 훈련을 통해 당신은 단순한 기능 회복을 넘어 진정한 자신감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잃었던 남성으로서의 활력과 심리적 안정감을 동시에 되찾는 것이죠. 삼. 강조 및 결론. 지금까지 세 가지 강력한 해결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하체 혈류 순환을 개선하는 운동, 시트롤린과 아연 보충, 그리고 뇌 훈련법까지. 이 모든 방법의 핵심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꾸준한 실천입니다. 어떤 기적의 약이나 단 한 번의 시도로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는 환상을 버리십시오. 매일 꾸준히 조금씩이라도 몸과 마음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하루 이만 원도 들지 않고 오늘 밤부터 몸의 반응을 느낄 수 있다고. 바로 이 세 가지 방법을 일상에 적용할 때 가능한 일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질문을 하실 겁니다. 나이가 들면 다 그런 거 아니야? 아닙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사례들을 보면 육십 대, 칠십 대, 심지어 팔십 대 남성분들도 이 방법들을 통해 잃었던 활력과 자신감 회복에 성공하셨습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이 단순히 듣기 좋은 말이 아님을 직접 몸으로 증명해 보이신 거죠. 당신의 몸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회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그 스위치를 켜는 방법을 몰랐을 뿐입니다. 이제 그 스위치를 켜고 당신의 잠재력을 깨울 시간입니다. 오늘 저는 비아그라 없이도 남성 활력을 되찾는 세 가지 핵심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혈류 순환을 극대화하는 하체 운동, 자연 유래의 강력한 시트롤린과 아연 보충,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뇌 훈련을 통한 자신감 회복까지. 이 모든 것은 당신의 의지와 꾸준한 실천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나이 탓이라고 체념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은 아직 뜨겁게 타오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 보십시오. 그리고 변화를 경험하십시오. 이 영상이 당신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각 방법별로 더욱 구체적인 실천 가이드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당신의 활기찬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